비누를 충분히 거품을 내신 다음에 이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일간의 도전입니다. 제가 한 세 달쯤 전에 어, 유튜브 채널을 하나 만들었었어요. 어, 제가 관심 있는 분야로 만들었는데 구독자가 열여덟 명, 어, 그리고 더 이상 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도 구독자가 많은 채널을 운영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 삼십 일간 도전하는, 어, 그런 그 도전, 제, 저, 저의 도전 이야기를 담는 영상을 하면 좋겠다 싶었어요. 어, 저는 텔레비전이나 영상에서 배우는 거를 따라서 해보는 걸 참 좋아하고, 어, 제가 잘 못하는 거, 그런 거를 좀 도전해서 할 수 있게 되는 거, 그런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제 영상을 보시고 혹시 도움이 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가 도전하는 도전 과제는 삼십 일 동안 매일 그 제가 따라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거예요. 어, 첫 번째 제 도전이 잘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 오늘 제가 올려드릴 영상은 오늘 아침에 제가, 어, 몸신이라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배운 제대로 손 씻기, 일명 삼육구 손 씻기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그 개인 위생으로 손 씻기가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는데, 어, 보통은 여러분들도 저와 같다면 예, 대충 비누칠해서 이제 물로 씻고 끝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어, 선생님을 통해서 배워보니까 제대로 씻지 않으면, 어, 우리 손에 있는 유해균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제가 먼저 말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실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준비하는, 그 비누칠해서 준비하는 시간 빼고, 아, 아, 손에 물을 묻히고 거품을 묻힌 다음에 준비하는 시간이 삼십 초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삼십 초의 시간을 생일 축하 노래 한 두 번 정도 부르는 시간으로 이렇게, 어, 한다고도 해요. 어, 참고하셔서. 자, 손 씻기가 맨 처음에는 이제 물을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거품을, 비누 거품을 충분히, 아, 내서, 아, 일 단계는 서로 마주 부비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자, 손가락을 깍지를 이렇게 끼는 듯이 해서 힘있게 문질러 주고요. 세 번째는 손가락 끝으로 힘있게 손바닥을, 어, 문지르는 거예요. 삼 단계. 자, 그 다음에 사 단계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고 오 단계는 이렇게 손가락을 마주 잡으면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죠. 이 손톱 부위 끝부분을. 그리고 육 단계는 손목을 이렇게 마저 문질러 주는 겁니다. 이렇게 육 단계로 해서 어, 물을 다시 틀고 씻어 내릴 때는 또 똑같은 동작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저, 제가 하는 모습을 지켜보시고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저를 따라와 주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물에 손을 담근 다음에 비누칠을, 비누로 거품을 먼저 냅니다. 비누를 충분히 거품을 내신 다음에 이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노래가 조금 부족하네요. 두 번이. 손목까지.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마무리로 이쪽으로 와세, 오세요. 네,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성입니다.